뺑소니 진짜 범인은 따로 있는데 억울한 누군가가 잡혀간다. 무슨 일이 있었던 걸까요? 여왕의 집 9화 요약 지금 시작합니다. 병원 수술을 무사히 마치고 나와 통화 중인 김도윤. 그런 도윤의 앞으로 응급 환자가 지나가는데요. 도윤은 환자를 보고 얼어붙고 맙니다. 응급 환자의 정체가 바로 도윤의 동생 김도희였기 때문이죠. 바로 응급실로 따라 들어간 도윤. 유경을 밀치고 본인이 직접 하겠다고 나섭니다. 심장 충격기를 아무리 쏘고 심폐소생술을 계속해도 돌아오지 않는 박동. 모두가 현실을 직시하고 포기하려 하지만 도윤만은 포기할 수 없었습니다. 그런 도윤에게 유경은 동생의 죽음을 냉정하게 말해줍니다. 도윤은 눈물을 흘리며 도희의 이마를 쓰다듬는데요. 보는 동안 너무 화가 나더라고요. 김도희의 너무나도 억울한 죽음, 무조건 100배, 1000배는 크게 갚아주면 좋겠습니다. 게다가 그날이 도희의 생일이었다는 사실까지 드러나며 시청자들에게 더 큰 슬픔을 안겼습니다. 한편 김도희의 휴대폰을 들고 도망친 황기찬과 강세리. 공터에서 도희의 휴대폰을 불태우기 시작합니다. 그리고 혹시라도 김도희가 살아있을까 불안해하죠. 특히 병원으로 찾아가려는 황기찬을 말리는 강세리. 그녀는 우리에겐 폐가 하나 더 남았다며 황기찬을 진정시킵니다. 하지만 집에 돌아온 황기찬은 자신의 커프스 단추 하나가 없어진 걸 확인하고 사건 현장에 남아있으면 어쩌나 하는 두려움에 휩싸입니다. 한편 병원에서 도윤은 어머니를 조심스럽게 부릅니다. 그리고 마음을 최대한 가다듬으며 이야기하죠. 어머니, 도희가 아버지 곁으로 갔어요. 그 말을 들은 정윤이는 믿지 못하고 도희를 찾습니다. 두 사람은 안치실로 향하는데요. 그곳에서 정윤이는 도희를 보고 오열합니다. 보는 저도 많이 슬프더라고요. 김도희라는 인물이 이렇게 빨리 가는 게 너무 아쉬운 것 같습니다. 한편 강승우도 도희의 소식을 듣고 병원에 방문합니다. 거기서 누나 제인을 만나게 되고 이게 진짜 현실이냐고 묻는 장면. 그리고 처음으로 회사 일에 흥미가 생기게 해준 사수라며 넋이 나간 얼굴로 말을 하죠. 승우가 평소에 장난스러운 모습만 많이 보였는데 진심으로 김도희를 좋은 사람으로 보고 있었단 게 느껴졌습니다. 거기에 유경의 아버지 도민준의 상황도 좋지 않아 보입니다. 본인이 투자하던 거래소에 갑자기 문제가 생겨 뉴스 속보를 찾아보니 투자 사기를 당한 것으로 밝혀지며 충격받는 모습도 확인할 수 있었습니다. 한편 최자영은 집에서 강미란에게 도희의 소식을 듣게 되고 본인으로 인해 도희가 죽은 건 아닐까 불안감에 휩싸이죠. 그리고 승우를 찾아가 그를 위로해줍니다.
다음 날 YL그룹 강승우가 있는 사무실. 갑자기 경찰이 들이닥치더니 승우를 김도희 뺑소니 혐의로 체포합니다. 도대체 어떻게 된 일일까요? 진짜 범인은 따로 있는데 증거가 조작된 걸까요? 이렇게 여왕의 집 9화 내용은 마무리됩니다. 정말 생각할수록 열이 받는 전개였는데요. 여러분은 어떻게 보셨나요? 여러분의 의견도 댓글로 남겨주세요. 다음 회차도 궁금하시다면 드라마정리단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리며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